Reach. And there's a fire that I won't slay. There's a fire but no fire brigade. Help our souls tonight, we are losing, losing this fight. Oh, help our souls tonight. Is no one on our side who's gonna help our souls tonight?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글을 읽는 것은 당시 평양 지방의 기독교의 어떤 특성 같은 것을 좀 발견하려고 어, 그 마펫 글을 지금 읽고 있고 또 서울과 비교를 해보는데요. 에, 또 하나 우리가 읽을 글은 미국 북장로교 서울 선교 지부와 평양 선교 지부의 관계입니다. 자, 어떻게 틀렸는가? 네. 이걸 보면 이제 평양의 성격이 좀 더 잘 드러나죠. 저 이용민 박사의 글인데요. 이걸 한번 발표를 해 주시죠. 예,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어, 평양 선교 지부가 힘을 갖게 된 요인을 몇 가지 얘기를 했죠. 첫째는 장대현교가 있었다. 어, 둘째는 숭실대학이 평양에 있었다. 셋째는 장로회 신학교가 평양에 있었다. 감리교는 서울에 있었죠. 신학교가. 근데 장로교는 이제 평양에 있었죠. 그 다음에 이제 신앙부흥운동, 천구백칠 년에 대부흥운동이 평양을 중심으로 일어났다. 이것들이 평양선교 지부의 힘이기도 하고, 어, 영향력을 확대하게 하는 중요한 요인들이었다 하는 얘기죠. 이제 평양이 그렇게 가니까 이제 서울 측에서도, 어, 이런 평양이 평양과 다른 신학적 바탕 위에서 이제 선교 활동을 전개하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지금 뭐라고 하셨죠? 그 평양에서 대부흥운동이 났으니까 서울에서는 백만 명 구령운동을 일으킨다. 백만 명 구령운동은 천구백칠 년에 대부흥운동이 일어나고 나서, 어, 다시 시작된 운동인데요. 어, 개성은 남감리교, 어, 그러니까 미국 남부지방에서 온, 어, 그 감리교의 선교회가 있었습니다. 개성에. 어, 미션 스테이션이 있었는데, 이 개성에서 활동하던 선교사들이, 에, 그 당시 거기서 그 몇 사람이 에, 천구백칠 년에 대부흥운동을 겪은 사람들인데, 이제 그때 이제 한국에 왔던 사람도 그래요. 에, 그런데 이 대부흥, 이 부흥운동이라는 것이 뭐 이렇게 오래 가지 못하잖아요. 보통 뭐 길어야 이제 일 년 가는 건데, 에, 천구백칠 년이 지나고 나니까 한국의 그, 그 부흥운동의 열기가 식은 걸 보면서 어떻게 한번 다시 이 부흥운동을 일으켜야 되겠다 해서 이제 개성에 있는 산에 올라가서 세 사람이 이제 기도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기도를 하고 내려와서 우리가 다시, 에, 이 한국교회를 부흥시켜야 되겠다, 아, 하고서, 어, 그 여러 가지 이제 구상을 하게 됐는데 그것이 자꾸 숫자가 늘어나면서 뭐 감리교는 이십만까지 늘렸는데 당시 한국 기독교인이 에, 천구백십 년경이면 뭐 숫자가 뭐 그렇게 많지가 않았는데 천구백십구 년 돼야 이제 이십만이 되는데 감리교가 이십만의 목표를 잡은 거죠. 그랬다가 이제 장로교도 같이 하자니까 같이 했는데 백만 명으로 목표를 잡은 거예요. 어? 아, 지금 교인 몇만, 몇만 명인데 그 백만 명으로 어떻게 늘립니까? 이게? 우선 뭐 늘리는 것도 문제지만 이렇게 구체적으로 전도할 사람의 목표를 잡았다. 이거 굉장히 이리적이다. 이걸 목표를 세우니까 위원회를 만들고 무슨 조직을 만들고 돈을 모금하고 하면서 이 그 구령 운동을 전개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거는 순수한 의미에서 하나님의 은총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별 조직 없이 이루어지는 천구백칠 년의 운동과 달랐다. 이 천구백칠 년은 그래서 대부흥이라고 합니다. 대부흥. 근데 여기는 부흥이 아니고 인간의 노력이 가미된, 인간의 계획과 인간의 그 땀이 가미된 운동이라는 거죠. 그래서 천구백칠 년에 부흥, 우리가 흔히 천구백칠 년을 대부흥운동 그러지만 더, 더 정확히 표현하자면 천구백칠 년 대부흥이고, 이 백만 명은 백만 명 구령 운동, 운동을 붙이는 게 정확하다. 이렇게 지금 구별을 지르는 거죠. 두 번째는 서울에서 주도를 했는데 이거는 사라의 힘으로 어, 전도하려고 하다 보니까 결국 실패하고 말았다. 이런 평가를 역사가들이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여튼 서울에서는 이런 방식으로 평양을 중심으로 일어났던 천구백칠 년에 대부흥운동에 이제 좀 그 맞서려고 했다. 예. 이건 뭐 신앙 운동 차원에서 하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천구백칠 년 이후에 이제 천구백구 년 이때 백만 명 구령 운동이 생기는데, 에, 이것이 끝난 뒤에 계속해서 이제 한국교회를 부흥시키기 위해서 이런 위원회가 만들어지고 조직이 만들어졌죠. 그리고 천구백삼십 년경에 가면, 에, 장로교에서는 블레어 선교사가, 에, 감리교에서는 이 백만 명 구령운동에 개성 산에 올라가서 기도했던 메리온 스톡스라고 하는 선교사가 뭐라고 비판하냐면 한국교회를, 이 교회 부흥이라는 것이 마치 우리가 노력하면 되는 것처럼 계속 총회에서 위원회나 만들고 조직이나 만들고 위원회를 통해서 부흥을 운동을 하려고 그런다. 그 비판하는 세력이 생겨요. 이제 그 사람들은 이제 천구백, 저, 저, 백만 명 구령운동 이후 한국교회가 계속 위원회를 통해서 조직을 통해서 교회를 부흥시키려고 했던 것을 비판하는 세력이죠.
이게 천구백칠 년처럼 돼야 한다는 거죠. 그거는 성령의 힘으로 된 거고 나머지는 인간의 힘으로 됐다. 그렇게 지금 평가하는 거죠. 예.
그러면 이제 그 이후에.
그리고 평가자들은 그 백낙준 박사나 평가자들은 천구백칠 년의 부흥, 부흥을 높이 평가하는 거죠.
여기까지
천구백칠 년의 부흥운동의 핵심은 그 인간은 죄인이라는 발견이었죠. 그 이상 넘어가지 못했죠. 난 죄인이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죄인이다. 그 고백을 한국인들이 한 거죠. 그런 점에서 평가하자면 어떤 종교의 원초적 체험을 한 거다. 그런 평가를 받고 있죠. 그런데 그것이 어, 그, 어, 그 우리 사회라든가 민족이라든가 그런 데까지 연결되지 못했죠. 뭐 그 무슨 그 우리 사회 갖고 있는 죄, 뭐 이런 또는 그 열강들이 갖고 있는 그 탐욕 이런 데까지 연결이 못했죠. 그런 데는 관심을 못 갖게 했죠. 블레어가 대표적인 케이스였죠. 그러니까 비로소 개신교 신앙이 들어오고 나서 천구백삼 년부터 칠 년 사이에 이게 이제 전국에 확산되는데 평양에서 절정에 달한 거죠. 이때 그 한국 개신교인들이 발견한 것은 어, 나는 죄인이라는 고백이죠. 그런데 이건 인간의 발견이지, 인간의 발견. 한국, 한국인들이 전통적으로 인간을 죄인으로 보지 않았죠. 인간을 긍정적으로 봤죠, 기독교보다. 어? 뭐 유교나 도교와. 어, 그런데 이제 이 천구백삼 년에서 칠 년 사이에 이 부흥을 겪으면서 인간을 부정적으로 죄인으로, 하나님 앞에서 인간은 죄인이라는 그런 인간관을 확실하게 갖게 되는 계기가 된 거죠. 그, 거기 비한다면 이미 그 기독교 신앙이, 어, 천칠백 년대 후반에 한, 한국에 들어왔는데 거의 십구 세기 한 세기 동안 캐토릭 교인들이 이제 이 신앙을 고백한 다음에 개신교가 들어온 거 아니에요? 캐토릭 교인들은, 그러니까 천주교인들은, 어, 인간에 대한 발견보다 하나님을 발견했죠. 하나님. 그 사람들은 인간이 죄인인지 아닌지는 관심보다, 어, 그 지금까지 하나님이 계신지 이걸 잘 몰랐는데 성서를 읽으면서 이런 하나님, 우주를 창조하시고 또 인간을 사랑하시고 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신 이런 하나님이 계시다는 고백을 하게 된 거죠. 이 고백을 아는 한 이렇게 하나님이 계시, 계시다는 걸 내가 발견한 이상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하지 않을 수 없다. 임금이 최고 높은 존재인 줄 아는데 아버지가 집안에서 가장 어른이고 그 다음 나라 어른은 임금이고 그게 끝인 줄 알았는데 그거 말고 하나님이라는 게 있는 걸 알았으니 하나님의 말씀에 내게 순종하지 않을 수 없다. 설령 임금의 가르침하고 이게 그 충돌된다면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를 수밖에 없다. 이런 신앙 고백을 한 거죠. 이 캐토릭 교인들은 하나님을 발견했다면 개신교인들은 천구백 년대 초반에 이 부흥을 통해서 인간, 인간의 모습을 발견했다고 보죠. 그게 이제 크게, 어, 차이죠. 차이인데 나중에 이건 평가죠. 평가와 방법에 뭐 인간의 그 계획이 얼마나 들어가느냐는 건 평가지만 두 개 다 결국 핵심은 인간론, 새로운 인간론의 탄생, 이런 점에서 교회사적으로 또 한국 종교사적으로 좀 의미가 있는 거지. 크게 본다면.
지금까지 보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 천구백칠 년의 부흥운동 자체를 공부하는 건 아닌데 평양을 중심으로 이렇게 인간의 그 죄 문제에만 관심을 갖다 보니까 어, 더 폭넓게 선교 방침을 세운 서울 쪽하고 충돌하게 됐다는 거죠. 예, 그게 이제 평양 기독교의 특성으로 어, 자리 잡게 되고, 어, 이것이 에, 그 일제시기에 계속 이런 방향의 에, 그 기독교 모습이 평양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천구백칠 년 고, 고 전후로만 본다면 우리가 지금 여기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천구백칠 년에 부흥을, 어, 그 개인 구원에만 몰두된 그, 그 신앙운동이라고 비판할 수 있지만, 어, 역사가들이 해석하기는, 에, 이걸 통해서 교회가 조직화되고, 어, 신앙이 확산되면서 결국은 삼일운동에 가서는 결국 이 사람들이 삼일운동에 참여했다.
예, 맞습니다. 아, 그, 그런 부분이고요.
그런 점에서 이렇게 좀 장기적으로 본다면 한국 민족사회와, 어, 부흥운동에 연관된다. 그렇게 이제 평가를 하죠. 음.
아, 그, 이, 저, 인물들 가운데서 특별히.
예, 예. 예, 이런 사람들 때문에 교회가 늘어나고 교회가 조직화되고 하면서 결국은 이 천구백십구 년에 교회가 민족운동에 뛰어든 것도 이 조직을 이용한 거잖아요. 기독교 민족운동의 통로가 되고 한 것도 그런 점에서 본다면 이것이 그렇게 우리 민족의 독립 또 자주적인 삶과 무관한 건 아니다. 이렇게 해석한다는 얘기죠. 예. 자, 그거 좀 오래 <laughs> 하지 마시고요. 지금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지금 뭡니까?
이 연세대학교 연희전문학교 세우는데도 계속 충돌을 했는데 왜 평양에 숭실학교가 있는데 서울에 또, 또 다른 대학을 세우느냐. 지금 그 서울은 평양보다 훨씬 세속적인 도시이기 때문에 여기 거기다 대학을 세우면 학생들이 금방 세속화돼서 오히려 어, 그 신실한 청년들을 기를 수 없다. 그래서 대학을 세워도 평양에 세워야 된다 하고 계속 이 대학 예, 그 설립 문제 가지고도 이제 싸움을 한 거죠. 음, 그러니까 지금 언더우드하고 언더우드를 중심으로 하는 서울 그룹하고 마펫을 중심으로 하는 이 그 평양 그룹하고 어, 그 선교 방침에서 차이가 많이 났다. 그런데 이게 지금 언더우드가 힘을 받게 된 건 평양에서 같이 감리교가, 평양 지역의 감리교가 예, 숭실학교를 통해서 같이 마펫과 협력했는데 이제 좀 여러 가지로 의견이, 이견이 있지만 협력했는데 언더우드가 서울에다가 대학을 세우고 병원을 세운다니까 감리교가 어, 그 서울 쪽으로 어, 붙었다는 거죠. 언더우드와 협력 관계를 갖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언더우드 혼자는 마펫을 이길 수가 없는데 지금 장로교 선교사들이 전부 예, 서울에 이런 그 대학이 생기는 걸 반대했는데 언더우드가 성공할 수 있던 건 감리교회가 협력했기 때문에 이제 성공했다는 거죠. 음.
제 발표에서 거의 나온.
예, 그게 이제 지금 그 얘기를 자꾸 들으려고요. <laughs> 예, 말씀해 보세요.